아, 덫구. 아, 근데 이 맵, 이 맵 진짜 안 좋은데. 살인마한테 진짜 안 좋은데.
반가워요.
Chopin thirteen.
반갑습니다. 쇼팽님, 쇼팽님.
님.
어우, 쇼팽이란 단어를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네. 이거 어딨지? 발전기가 이 층에 있나? 요즘도 덫이 좀 땅에 묻히거든요. 그래서 저런 데 깔아두면 좀 괜찮거든요. 아, 목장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네요. 저기 한 명 갔네요. 아, 뻥민인가? 여기 안에 들어갔는데? 지하를 내려갔네요. 한쪽 입구 봉쇄하고, 아, 반대쪽 입구에서 도망 나왔네. 어디로 도망 나왔을까? 발자국 보이는데. 오케이, 어디 있죠? 지렸죠? 정순바지님 보셨습니까? 이겁니다. 이겁니다. 이거요. 갈고리가 어딨나요? 아, 잠시만. 나, 나 불토템 있잖아. 맞다. 나 불토템 좀 신경 쓰고 해야 되는데. <laughs> 불토템 안 부수고 일하고 있었네. 아, 이 니아님 도르셨어요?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내 눈앞에 있는데 지금 발전기로 켜? 어, 맞아버렸고요. I see you.
반가워요.
Deep Black.
님.
오케이. 어, 딥블랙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걱정하지 마. 넌 나에게 있어서 그냥 그저 하나의 토큰일 뿐이야. 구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. 어? 자, 김풍 너가 구할래? 이 좀 멀긴 하다. 음, 딥블랙님 안녕하세요. 아, 뭐야. 아, 토큰 부서졌네. 아, 진짜. 불토템 부서졌네. 내가 불토템을 너무 안 지켰어, 사실. 아, 아닌가? 아, 아 뭐야. 안, 안 부서졌네. 자, 한 명이 뭐 구하든가 하겠지 뭐.
따라라. 아, 요즘은 덕구가 좀 어려운 것 같아. 발밑에 덫을 못 가는 게 좀 치명적인 것던 것 같아.
반가워요.
C H S ninety thousand eight hundred twenty.
아, 씨에이치에스님 반갑습니다. 오늘도 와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왜 쟤 안 구하니? 봅시다. 어, 맞았어. 이게 맞았어. 대박 사건. 이게 맞았네. 오, 대박. 우리 친구 어디로 기어갔나요? 여기로 기어가셨네요. 여기 왜 갈고리 멀리 있냐? 여기 뭐 갈고리 하나 부쉈니? 이거 아이언 그랩 되나? 아이언 그랩이 없는데? 아씨! 와우, 식세님, 어, 감사합니다. 식세님 시청자 왜 이렇게 많아요? 와, 개부럽네? 열일곱 명이나 계셨어요. 와, 대박이다. 아, 나 놓친 것 같은데? 저 앞에 있네요. 어, 식세님 감사합니다. 아씨, 부셔져 진짜. 이, 이 망할 너 때문이야 이거. 에라이 흑시브. <laughs> 트래프에 좀 덫이라도 깔아놓을 걸 그랬다. 트래프란 불토템에. <laughs> 아씨, 불토템 이 스택 쌓고 망했네.
반가워요.
어, 소유님 와주셨네요.
Soyun three hundred five.
감사합니다.
음.
어디로 갔노? 지금 발전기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제가 한 명도 못 잡았으니까 아마 애들이 좀 이제 만만히 볼 거거든요. 지금 넘었네. 저기 한 명 있네요. 처음에 걸렸던 애. 거짓 막혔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아, 밥 먹고 자러 가신다고? <laughs> 알겠어요. 저녁에 봬요, 식사님. 빠빠이. 거기 막히지 않았나? 아닌가? 여기로 가볼까?
야, 근데 쟤 못 구했어. 와, 그냥 안 구하네. 이것이 일본인가?
반가워요.
O N S K eight thousand one hundred eighty-nine.
아, 맞으면서 누웠죠. 와, 대박. 누구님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아, 와천님 오셨네요.
Dot C L F.
옆치님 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
여기 무슨 방인가요?
App Mac M X P one hundred fourteen.
여기는 지금 이제 현충일을 추모하면서
반가워요.
Y O D G twelve fourteen.
일본인들에게 눈에는 눈, 이에는 이를 보여주는 곳입니다. 지금 <laughs> 시험 방송입니다. <laughs> 제 덫을 안 푸는 건가 못 푸는 건가? 일본인 학살하러 다닙니다. 오늘은. 오늘은 미션도 일본에서 하고, 아, 적절하게 풀리셨네요. 넌 여기 누워있어 그냥. <laughs> 그러니까요, 트랩이 안 풀리나봐. 운이 더럽게 없나봐. 저기 더 깔면은 되겠지 뭐.
반가워요.
Troller M M M B.
어, 세, 세토 디슈 디슈님 반갑,
반가워요.
Setho Dashu said.
반갑습니다. 무슨 뜻일까? 현충일의 뜻 압니다. 우리 호국 영령들을 추모하면서, 아, 뭐지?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뒤에 있다. <laughs> 뭐가 창피해. 와, 힐 했네. 떵떵떵떵떵떵떵떵떵떵떵떵떵. 음, 별로 안 가요? 오, 뭐야, 안 발, 안 발, 안 누웠는데? 오케이. 정의의 심판. <laughs> 마스터시티님, 오늘도 와주셨네요.
반가워요.
감사합니다. 자, 저도, 저도 대체했다는 거는 저
Master Cini.
반가워요.
발전기를 돌리겠다는 건가?
one underscore afternoon.
무한 애프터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뛰면 발바닥 자국 어떻게 구분해요? 아, 발바닥은 저도 잘 못하긴 한데 그냥 발자국이 있으면은 아, 거기 애들 있는 거구나 생각하고 그냥 계속 쫓아가면 돼요. 여기, 여기 발자국 있네? 아, 여기 주위에 오 초 전에 밟았구나. 이렇게.
구했네. 한 명이 떨어졌는데 여기 위에서. 아, 못 찾았네. 자, 일본인을 과연 몇 명이나 죽일 수 있을 것인가. 방금 전판 종구로 네 명 다 죽였거든요. 어, 힐까지 하셨어. 둘 중에 누굴 죽일까요? 아, 나 이 애 보면 계속 쓰레기통 보면 계속 사람 같아. 절로 누군가가 뛰어갔는데. 음, 못 찾겠네요. 음, 음, 음. 한 명은 못 찾겠네. 어, 저걸 부쉈다는 건 저쪽에 있다라는 것? 아, 요 집은 진짜 모르겠어. 아우, 줌다다님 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 Doom dot zero.
아우, 당신이었군. 근데 여기서 갈고리까지 못 갈 것 같은데. 지금 갈고리가 너무 멀리 있어. 갈고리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봐. 아, 아쉽다. 제가 또, 또 여기서 죽으면 이제 방법이 없어. 그러면 그냥 아싸리 이 문이라도 지켜야 되겠다. 홍민이 왠지 여기 문 열러 갈 것 같으니까. 아, 씨, 아쉽다, 아쉽다. 막내 시끄러. 아, 진짜 아쉽네. 어떻게 여기 저 집 뒤쪽에 하나 있을 법도 한데. 그렇지 않습니까? 아, 아쉽네.
반가워요. W J D nine T P.
더블유제이디 나인 티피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문이 다 열렸네. 이렇게 깔면 밟을라나? 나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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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끝에 또 있을까? 문이? 위스퍼가 안 켜져 있네. 그렇다라는 건 저기 돌리고 있다라는 것? 저기 덫을 깔았지 않냐? 아, 됐다 됐다. 저기 덫 해체했다. 막내야. 저분, 저분 왜 저러시지?
아, 이게, 아, 요쪽으로 도망가면 방법이 없어. 어,
반가워요.
T K D G N ten.
클린, 클리너?
님.
클린 케이알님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Climber.
클라인 케이알님 반갑습니다.
님.
아, 이게 요, 요 집이 개구는 중앙에 있거든요. 중앙에. 아, 저 집을, 저 집에서 잡았는데. 아, 에토롤로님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아, 너무 낫네. 어? 위스퍼가 아직도 켜져 있네. 얘도 여기 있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아쉽다. 이거 안 밟았네. 아, 한 명밖에 못 죽였어. 아쉽다. 아, 일본 학살 가야 되는데 한 명밖에 못 죽였네. 하, 아쉽다.